악한 사람도 회개하면 성불할 수 있다. 즉 나쁜 사람도 반성하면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다.
哦，真的吗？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아주 유명합니다.
为什么？
강산은 쉽게 바뀌어도 사람의 본성은 잘 안 바뀐다. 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엄청난 상상 초월 천하제일 중국어 엄상천입니다. 긴 추석 연휴 잘 보내셨죠? 저도 한동안 영상을 많이 못 올렸는데 이번 연휴 잘 쉬고 다시 이제 재충전했으니까 열심히 영상 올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준비 잘 되셨죠?
明白。
자, 오늘 내용 바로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내용은 나쁜 사람도 회개하고 반성하고 마음을 바로잡으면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다, 성불할 수 있다라는 표현인데요. 중국어로는 放下屠刀立地成佛라고 합니다. 放下라는 말은 내려놓다란 말이죠. 放下 내려놓다. 그리고 屠刀라고 했는데요. 屠라는 게 屠杀라고 해서 도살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도살할 때 쓰는 칼을 내려놓으면, 예를 들면 불교라고 생각하면 불교에서는 그 살육을 하지 않잖아요. 금지하잖아요. 그런데 그런 살육을 일삼는 사람도 이 칼을 내려놓으면 立地 즉시, 立即 또는 立刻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立地成佛, 成 되다, 佛 부처님, 성불, 성불하세요 이렇게 하잖아요. 그 성불할 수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我明白了。
예문 살펴보면 他要放下屠刀立地成佛. 그가 도륙칼을, 도살하는 칼을 내려놓고 즉시 성불할 수 있다라고, 즉 반성하고 좋은 사람이 되겠다고 하지만 可谁也不相信，谁也 누구도 不相信 믿질 않아요. 谁也不相信. 그 다음에 뒤에는 他了 그 사람을 믿지 않는다. 즉 그 사람이 이제부터는 반성 회개하고 좋은 사람이 되겠다고 말하지만 그 말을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다시 한번 他要放下屠刀立地成佛，可谁也不相信他了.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주로 상대방과의 대화 같은 데서 상대방이 나 이제부터 반성하고 좋은 사람 될 거야 그러면은 그때 쓰는 말이 你要放下屠刀立地成佛啊 또는 상대방에게 권하는 말로 너 이제 반성하고 좋은 사람 좀 되라. 你要放下屠刀立地成佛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랜만에 여러분 입을 좀 푸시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点赞 잘하셨고요. 다음 내용 볼게요. 이 내용은 드라마에서 진짜 많이 봤던 표현인데요. 无人不知无人不晓라고 하는 거예요. 无人 어떤 사람이 없다죠. 没有人 어떤 사람이 不知 모르는 사람. 그리고 뒤에도 无人不晓不晓에서 晓라는 단어와 앞에 나와 있는 知라는 단어가 같은 뜻이에요. 그래서 不知不晓 그러면은 나도 모르게 자기도 모르게 不知不觉不知不晓 같은 말이고 쥐도 새도 모르게 우리 여섯 자에서 많이 했었죠. 어떤 거였죠? 神不知鬼不晓神不知鬼不晓. 야, 이건 우리 둘 사이에 쉿, 비밀이야. 절대 남에게 말하면 안 돼. 그러면 神不知鬼不晓. 아무도 모르게 쥐도 새도 모르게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거든요. 그걸 좀 더 길게 응용하면 无人不知无人不晓无人不知无人不晓 누구누구는 无人不知无人不晓的 누구누구이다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쓰면 됩니다. 예문은요. 그들 두 사람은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아주 유명한 환상의 콤비입니다. 이런 표현이거든요. 他们俩是无人不知无人不晓的黄金搭档 했었죠. 옛날에 빠지랑 저랑 이렇게 이제 만취인차이나 할 때 黄金搭档이라고 많이 했었잖아요. 황금, 黄金이고요. 뒤에는 搭档이라고 해서 콤비 또는 짝, 파트너 이런 식으로 많이 쓰입니다. 黄金搭档. 그리고 예전에 유명했던 영화, 좀 추억의 홍콩 영화 중에 최가박당이라고 있었죠. 最佳拍档이라고 해서 拍档도 마찬가지로 콤비, 파트너라는 뜻이 됩니다. 最佳拍档라고 하면 최가박당 이런 뜻도 되고 그걸 또 요즘에 많이 쓰는 표현으로는 黄金搭档이라고 했었죠. 그들 두 사람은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환상의 콤비입니다. 他们俩是无人不知无人不晓的黄金搭档. 다시 한번 他们俩是无人不知无人不晓的黄金搭档이라고 합니다. 드라마에서도 정말 많이 나오니까 이거는 진짜 꼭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알면 들리고 모르면 답답합니다. 아시죠? 자, 여러분들 큰 소리로 해볼게요. 시작! 点赞 잘하셨습니다. 자, 마지막 표현은 바로 본성, 본성은 바뀌기 어렵다. 즉 개 버릇 남 못 준다 라는 표현으로 중국어로는 江山易改本性难移라고 합니다. 江山 강산은 移 쉽게 아니죠. 江山易改죠. 容易易改 쉽게 바뀌지만 本性 자신의 본성은 난 어렵다, 移 옮겨가기가 어렵다. 즉 쉽게 바뀌지 않는다. 江山易改本性难移,江山易改本性难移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문에도 나오지만 이 표현하면 항상 같이 따라다니는 게 개 버릇 남 못 준다라고 해서 개는 똥 먹는 버릇을 못 고친다. 狗改不了吃屎.狗 개는 改不了 못 고친다. 吃 먹다. 屎 똥. 개가 똥 먹는 버릇을 고칠 수 없다. 그래서 이제 상대방에게 말할 때 야, 개 버릇 남준이라고 할 때는 你那狗 또는 你那只狗改得了吃屎吗? 개 버릇 남주겠니? 요렇게 쓰거든요. 잠시 영상 한번 보고 올게요.
行，我不说，我改。
你改，能改？你过来，我跟你说。
说什么？
你说那狗改得了吃屎吗？
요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어떤 건지 아시겠죠? 이 영화는 有话好好说라고 하는 99년도 영화인데 지금 봐도 그 약간 좀 엉뚱한 그런 재미가 있고요. 이 영화도 저도 한 진짜 수백 번 봤거든요. 그래서 정말 좋은 어학 교재로 제가 아직까지 기억하고 있는 영화이고요. 이 영화에 등장한 방금 짱원이라고 하는 일자무식 단순 과격 같은 그런 역할의 남자 주인공은 유명한 배우이자 감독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취잉이라고 하는 여배우가 있어요. 원래 모델 출신인데 이 배우도 그때 보고 정말 와, 정말 아름답다. 이 배우의 말투도 너무 듣기 좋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나중에 최근에 우연히 중국 토크쇼 같은 데 이렇게 나왔는데 이제 좀 나이가 드셨잖아요. 그랬는데 다시 보니까 마치 원래 알고 지내던 사람 만난 것처럼 반갑더라고요. 취잉 정말 팬입니다. <laughs> 언젠가 기회가 되면 한번 꼭 만나뵐 수 있으면 하는 생각도 해보면서 아무튼 그런 문장이었습니다. 예문도 딱 그 내용이에요. 江山易改本性难移라고 한 다음에 你说 너 말해봐. 你说 네가 보기에 你说狗改得了吃屎吗? 개버릇 남준이? 라고 했던 거죠. 방금 그 영상도 한번 같이 보시면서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예문 큰 소리로 해볼게요. 시작!
点赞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이렇게 다시 또 영상으로 여러분들 만나뵈니까 참 반갑고요. 처음에 했을 때 몇 번 좀 NG가 나서 지금 삭제하고 다시 촬영하는 거거든요. 근데 저도 안 읽어봤어요. 최근 한 일주일 이상, 2주 정도 되죠. 이렇게 다시 이사 오고 집 정리하고 하면서 영상을, 그러니까 촬영을 안 하니까 중국어를 별로 할 기회도 없고 그래서 읽어보지 않았는데 입이 좀 굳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추석 연휴 동안에 좀 많이 쉬었잖아요. 다시 10월 달부터 다시 열심히 공부해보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오케이.
好的。
放下屠刀，立地成佛。他要放下屠刀，立地成佛，可谁也不相信他了。他要放下屠刀，立地成佛，可谁也不相信他了。他要放下屠刀，立地成佛，可谁也不相信他了。无人不知，无人不晓，他们俩是无人不知、无人不晓的黄金搭档。他们俩是无人不知、无人不晓的黄金搭档。他们俩是无人不知、无人不晓的黄金搭档。江山易改，本性难移。江山易改，本性难移。你说狗改得了吃屎吗？江山易改，本性难移。你说狗改得了吃屎吗？江山易改，本性难移。你说狗改得了吃屎吗？
好了，本期的节目到这里就结束了。
谢谢大家。